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들 기분 좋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자, 2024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시청자 여러분들 다가오는 성탄절에 즐거운 일들만 가득하시고 또 남은 2024년은 지인, 가족, 또 친구분들과 행복한 기억들로 가득 차시기를 응원합니다. 오늘 제가 다룰 영상의 주제는요. 헤드라인 먼저 읽어드리면 Ripple donates 5 million XRP amid SEC transition and crypto policy shakeup. 리플 랩스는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의 취임식을 지원하기 위해 5 million 상당의 XRP를 기부했습니다. 이 기부는 업계가 트럼프 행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에 대해 가지는 낙관론을 반영합니다. XRP의 빠른 거래 속도와 낮은 수수료는 기부금과 같은 효율적인 transaction에 적합합니다. 또 리플의 이번 기부는 XRP의 실질적 활용 사례를 보여주는 동시에 정치적 지원을 주목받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선거 기간 동안 암호화폐 산업에 대한 규제를 완화하겠다고 약속했으며 취임 후 이를 실현하기 위해 폴 애트킨스를 SEC 의장으로, 하워드 러트닉를 상무장관으로, 또 데이비드 색스를 AI 및 암호화폐 담당 수석으로 임명했습니다. 이런 행보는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또 암호화폐 업계의 기부가 확대되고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크라켄, 문페이 등 주요 암호화폐 기업들도 트럼프 취임식 기금에 기부하며 리플의 기부에 동참했습니다. 코인베이스와 크라켄은 각각 1 million 달러를 기부했으며 문페이와 온도 파이낸스도 각각 1 million 달러를 기부할 예정입니다. 온도 파이낸스는 최근 가치가 2불 14센트로 상승하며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취임식 기금 모금액은 총 200 million 달러에 달하며 이는 2017년 트럼프의 첫 취임식에서 모금된 107 million 달러를 크게 초과합니다. 암호화폐 업계의 적극적인 참여는 새로운 행정부와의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전략으로 해석됩니다. 또 코인베이스 CEO인 브라이언 암스트롱은 트럼프와의 개인 회동에서 친암호화폐 규제 framework를 논의했으며 이는 암호화폐 업계가 규제적 불확실성을 줄이고 장기적 성장을 모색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 암호화폐 업계와 새 행정부 간의 협력이 강화되고 있어요. 암호화폐 업계의 주요 인사들은 트럼프 행정부와의 직접적인 협력을 모색하며 이를 통해 규제 개혁과 산업 성장 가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크립토닷컴 CEO인 크리스 마르젤렉은 트럼프와의 회동에서 친암호화폐 인사를 주요 정부 직책에 임명할 것을 논의했습니다. 이는 암호화폐 업계가 정책 결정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기 위한 중요한 움직임이에요. 코인베이스와 SEC 간의 법적 분쟁은 여전히 진행 중이지만 트럼프 행정부가 더 우호적인 규제 환경을 조성할 가능성은 암호화폐 시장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 또 최근 XRP 고래 활동과 가격 상승이에요. 최근 XRP 고래들이 1억 1천만 XRP 약 250 million 달러를 추가 매수하며 XRP에 대한 시장 관심이 증가하고 있습니다. 리플과 SEC 간의 법적 분쟁 해결에 대한 기대감은 XRP의 향후 성장 가능성을 강화하는 주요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어요. 또 트럼프 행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과 함께 XRP의 장기적 전망은 더욱 긍정적으로 평가됩니다. 짧게만 종합 의견 드리자면요. 리플의 5 million dollar XRP 기부와 같은 암호화폐 업계의 적극적인 참여는 트럼프 행정부의 친암호화폐 정책에 대한 낙관론을 반영하고 있어요. XRP의 빠른 거래 속도와 유용성은 실질적인 기부 사례를 통해 다시 한번 증명되었으며 이는 리플의 기술적 강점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또 XRP는 고래들의 지속적인 매수와 SEC 규제 환경의 변화 가능성에 힘입어 장기적인 상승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고요. 투자자들은 이러한 긍정적인 요소를 기반으로 신중하게 시장을 관찰하며 XRP의 잠재적 기회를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 전해드리면요. 헤드라인 먼저 읽어드리면 XRP price may fall to $1 as in 2018, Bollinger Bands signal. XRP 가격이 2018년과 유사하게 1달러까지 하락 가능성이 제시되고 있어요. 단기적으로 봤을 때 Bollinger Bands라는 경고가 나왔고 아무래도 12월과 또 해가 넘어가는 시기이고 또 거시적이고 또 외부적인 요소들이 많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단기적 조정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여기에 관련해서 업데이트를 드리려고 합니다. 최근 몇 주 동안 XRP는 500% 가까이 상승하며 강력한 상승세를 보였지만 현재 2불 26센트에서 조정을 받고 있어요. Bollinger Bands는 XRP 가격이 더 낮은 수준, 즉 1달러까지 하락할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Bollinger Bands는 가격 변동성과 추세를 파악하는 데 사용되는 인기 있는 기술적 지표로 현재 XRP 가격은 상단 밴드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나 중간선은 1달러 수준에 있어 추가적인 조정 가능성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과거 유사 사례를 봤을 때 2021년도에 XRP는 상단 밴드에서 시작해 중간선까지 하락한 바 있으며 이는 이후 몇 주 동안의 조정을 동반했어요. 특히 2018년 사례는 현재와 더 유사하고요. 당시 XRP는 3불 30센트에서 72센트의 중간선까지 급락한 후 82% 하락한 경우가 있습니다. 이제 기술적 분석과 역사적 패턴을 짧게만 더 보면요. XRP의 현재 차트 패턴은 2018년 하락장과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볼링어 밴드의 중간선과의 거리가 큰 상태입니다. 2018년 사례에서는 XRP가 3불 30센트에서 4주 만에 56센트까지 하락했으며 이후 3년간의 긴 축적 기간이 뒤따랐습니다. 이와 유사하게 현재의 볼링어 밴드 패턴은 XRP가 중간선까지 하락할 가능성을 보여주기도 하고요. 중요한 점은 2021년도에도 중간선을 넘은 후 가격이 밴드 안으로 다시 축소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시장의 과도한 기대가 조정 국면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의미하고요. 저희 투자자로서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하겠죠. 또 XRP의 급격한 상승 이후 조정 가능성을 고려하여 투자자들은 이익 실현과 위험 관리에 신중을 가해야 한다는 경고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볼링어 밴드와 같은 기술적 지표는 과거 패턴을 기반으로 미래 가능성을 제시하며 현재 상황은 과도한 낙관론을 경계해야 함을 시사합니다. XRP가 2불 26센트에서 1달러 수준까지 하락할 경우 이는 단기적 손실을 초래할 수 있지만 장기적인 축적 기회로도 작용할 수 있습니다. 투자자들은 시장의 변동성과 기술적 지표를 면밀히 관찰하며 지나치게 높은 기대감을 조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또 1월에는 SEC와의 규제 명확성이 조금 더 밝게 나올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드릴 예정이니 stay tuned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SEC가 이번에 새 행정부와 또 여러 가지 친암호화폐적인 트렌드를 따라갔을 때 소송에 대한 규제 명확성이 제공이 되고 또 이와 관련해서 좋은 결과가 나온다면 XRP ETF의 가능성이 활짝 열리기 때문에 더 좋은 소식을 기대해봐도 되겠죠. 자, 이어서 다음 소식 전해드리면요. 헤드라인 먼저 읽어드리면 Ripple CTO reveals how Ripple USD will benefit XRP and XRPL developers. Ripple CTO 데이비드 슈워츠가 리플 USD로 XRP와 XRPL 개발자에게 이익 제공 방법을 공개했습니다. 리플 CTO 데이비드 슈워츠는 리플 USD 스테이블 코인이 XRPL 생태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사용자와 개발자에게 다양한 이점을 제공한다고 밝혔습니다. 직접적인 혜택을 봤을 때 리플 USD는 XRP를 브릿지 자산으로 활용하여 XRPL 생태계 내 거래량을 증가시킵니다. 이는 XRP의 주요 강점 중 하나로 모든 유형의 자산을 지원할 수 있는 기능을 통해 탈중앙화 거래소 접근성을 확대합니다. 또 보안적 관계를 봤을 때 리플 USD와 XRP는 상호 보안적인 역할을 하며 XRP는 여전히 리플의 독점 제품에서 브릿지 통화로 사용됩니다. 이는 XRP와 리플 USD의 조화를 통해 XRPL 생태계의 유동성을 강화합니다. 또 리플 USD와 RWA, 실물 자산 토큰화 시장 성장의 중심에 위치하며 이 시장에서 수요 증가에 따라 리플 USD의 활용이 더욱 확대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RWA 토큰화의 성장을 봤을 때 실물 자산의 디지털화를 통해 시장 참여자들은 저비용, 고속의 XRP 레저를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 리플 USD는 이 새로운 금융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며 RWA와의 통합을 통해 시장 지배력을 확대할 가능성이 큽니다. 미래 전망을 보면요. 데이비드 슈왈츠는 리플 USD가 XRP 레저의 전반적인 생태계를 활용해 지속적으로 이익을 창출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는 XRP와 리플 USD의 조화가 리플의 장기적 성공을 뒷받침할 중요한 요소임을 시사합니다. 또 리플 USD의 초기 성과와 통계를 보면 리플 USD는 글로벌 거래소에서 성공적으로 출시되었으며 XRP 거래 활동의 증가와 함께 초기 시장 변동성을 경험했습니다. 시장 안정성을 봤을 때 리플 USD는 1불 15센트로 시작해 빠르게 미화와의 1대1 고정을 유지하며 안정성을 입증하고 있어요. 이는 스테이블 코인으로서 리플 USD의 신뢰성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또 활동 데이터를 보면요. XP 마켓츠의 데이터에 따르면 리플 USD의 총 공급량은 1910만 개이며 시장 가치는 460만 달러입니다. 현재 6,600명의 트레이더가 리플 USD를 보유하고 있으며 완전 희석된 시장 가치는 1,900만 달러에 달합니다. 또 리플 USD 출시에 따른 XRP의 거래 활동이 증가하고 있고요. 현재는 정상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초기 변동성 이후 시장의 성숙을 반영하고 있어요. 종합 의견을 짧게만 드리자면요. 리플 CTO 데이비드 슈왈츠의 발표에 따르면 리플 USD는 XRPL 생태계와 RWA 토큰화 시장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또 XRP와의 보완적 관계는 리플 USD가 생태계 내 유동성을 강화하고 XRP의 가치를 더욱 증대시킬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리플 USD의 안정성과 XRP 레저의 고유한 특성은 리플이 디지털 금융 혁신을 주도하는 데 있어 중요한 기반을 제공합니다. 투자자와 개발자들은 리플 USD와 XRP의 조화를 통해 새로운 기회를 모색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리플 USD가 지속적으로 생태계를 강화하고 시장에서의 입지를 넓히는 가운데 XRP와 리플의 장기적 전망은 더욱 긍정적으로 평가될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제가 요약된 자료들과 인사이트들을 담아봤어요.
제 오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의 투자 인사이트에 도움이 되셔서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부자 되시고요. 또 큰 수익을 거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 홍보를 짧게만 하자면요. 제가 한 영상에 담을 수 있는 컨텐츠의 모든 디테일이나 또 모든 청중분들을 아우르기에는 제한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들어오시면 최신 소식과 차트 분석을 제공해 드리고 있어요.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시면 쉽게 바로 입장이 가능하시고요. 또 좋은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으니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으시고 또 많은 정보 쉐어해 주시면 커뮤니티 성장과 함께 활발한 소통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댓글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제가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다가오는 성탄절 휴일에는 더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기를 응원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